오늘 저희가 할 거는 연애 고자 테스트. 내가 연애를 잘 하냐 마냐. 저는 잘해요.
저는 19수입니다. <laughs> 네.
잘하는 걸 기준이 횟수가 아니에요.
아, 이거 횟수. 이렇게 딜을 하시면 저도 이렇게 갈까요? <laughs>
그럼 가실까요?
각이 안 보이는 지독한 짝사랑 중인 친구가 고민을 얘기할 때 당신의 반응은? 친구보다 더 흥분해서 각종 시나리오를 짜준다. 친구가 정신 차리도록 설득한다. 그렇구나. 너 좋을 대로 해야지. 속으로 안 될 텐데 라고 생각한다.
나 친구보다 동분해서 시나리오 다 짜줘.
<laughs>
내가 그 여자 역할까지 해줘.
어, 진짜로?
<laughs> 그 여성분의 역할까지 다 해서 각을 만들어요.
각이 안 보이는데?
저는 이렇게요. 야, 너 됐다. <laughs> 너 결혼 언제 하냐? <laughs> 저는 이렇게 말해요.
맞아, 맞아.
저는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게 있으면 저는 바로 흥분해서 야, 됐단 말이야. <laughs> 이럴 줄 알았어요.
와, 이게 진짜 다르다.
그러니까
너는 어떻게 하는데?
나는 각이 안 보이면 친구가 정신 차리도록 설득을 해줘요. 근데 하고 하고 하는데 안 들어.
진짜요?
그러면 이제 그렇구나. 너 절대로 해야지. 나도.
나도 좀 이제 기미가 보이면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하겠지만 각이 안 보인다는 거는 안 된다는 거니까 곤란하지 않을까? 될 것 같아? 너가 그 연예인을 만난다고? 어떻게 만날 건데? 그 사람 저쪽에 있잖아. 이렇게 말을 해주고 아 그래도 해볼래 하면 그래 될 것 같아.
현실적이게. 싹티. <laughs> 왜요?
각이 없으면 이제 뚫어버린다.
썸남 썸녀가 우리 집에서 넷플릭스 보고 갈래? 라고 할 때 당신은 이미 그럴 줄 알고 오늘 다 준비해왔지. 못 먹어도 고 내가 오늘 준비가 되어 있던가 하고 다음 번으로 미룬다.
저는 다 할 것 같은데.
저도요.
<laughs>
뭐라 할 거야?
나도 이미 그럴 줄 알고 준비 다 해놨지.
저는 만약에 준비를 안 했다. 저는 그래도 못 먹어도 고.
<laughs> 저도요.
<laughs> 준비 안 했어도 뭐 어때? 거기서 새로운 추억을 만들면 되지. 뭐.
저는 이제 지금 준비하러 갑니다.
형은?
술 사갈까?
아, 형도 지금 준비하러 가구나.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내 모습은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인터넷 커뮤니티에 조언을 구한다. 상대의 SNS를 탐닉하고 몰래 사주 앱으로 궁합까지 본다. 사랑이 별거냐? 일단 들이대고 본다.
저는 여기 두 개가 있어요.
네.
그래서 너희들이 골라줘. 나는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사랑이 별거냐 일단 들이대고 본다.
완전 둘 다야. 두 개 이렇게 동시에 눌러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형은 들이대고 지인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러네요.
<laughs> 이게 순서가.
그게 맞네요.
네.
저지르고.
저도 투기예요. 들이대고 SNS 사주 궁합을 봅니다. <laughs> 네.
사마마인가?
난 혼자서 진짜 사주궁합을 봐.
너도? 너
어, 혼자서.
맞아.
그래?
아니 그냥 막 있잖아. 그 이름으로 막 그런 거 하고 그러지 않냐?
맞아. 이름 맞아.
그런 거 하고 막 높으면 괜히 기분 좋아가지고.
와.
그러면 이제 친구한테 도움을 요청해.
와, 신기하다.
이것도 맞다.
사주 보는 게 신기해.
MBTI 그거 궁합 안 보나요?
아, 그거는 사주 막 이런 건 전혀 신경 안 써.
네. 네, 그것도 보지.
형은?
나는 사실 여긴 없어.
아, 없어?
여기 없어. 아, 그거 본다. 그 유튜브 좀 괜찮은 애들 있던데 오피니언이라고. <laughs> 장난이고 SNS를 보는데 사주앱으로 궁합까지 보는 거는 안 해봤어.
음.
SNS로 이 사람 성향을 좀 파악하려고 하는 것 같아.
저는 그럼 위아래 동시에 볼게요. 하나, 둘, 셋.
썸남 썸녀가 나의 식사 제안을 거절했을 때 진짜 얘가 사정이 있나 따져보고 고스탑을 고민한다. 아, 많이 바쁜가 보다. 괜찮아. 다음에 기회 되면 보자. 혼자 유튜브로 11월 타로 연애 운세 봄.
저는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아, 얘가 나 진짜 바쁜가 보네. 다음에 보면 되지. 이런 느낌, 긍정적인 생각을 해요. 저는. 마커는 좀 많이 합니다.
그니까 잘하더라.
<laughs>
거절을 못 알아먹더라고. <laughs>
방송 그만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나가세요.
<laughs> 이게 거절인가요?
거절 못해.
그거 확실하게 해야 돼.
근데 이 거절이 어떻게 거절하느냐에 따라 다르지 않아?
그치. 그리고 한 번 하는지 두 번 하는 거절인지 그것도 중요한데, 일단 거절하면 나는 아, 많이 바쁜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나도 다음에 기회 되면 보자인 것 같은데?
나는 이 말이 합당한가 안 한가 판단을 해.
아,
아,
갑자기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면은 내가 싫구나 이러고 들고 그럴 수 있다 생각하면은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권해보는 것
어.
그치, 그치.
같아. 집에 있던 당신 애인에게 이런 카톡이 왔다. 나 지금 친구들이랑 있는데 얘네가 너 보고 싶대. 올래? 당신의 선택은?
저는 바로 가요.
너
저는 무조건 가죠.
저도요. 재밌을 것 같아.
술 사갈까?
<laughs>
<laughs>
저도 이제 안 꾸민 척 꾸안꾸 하고 갑니다.
아, 인정. 꾸안꾸.
씻고 안 꾸인 척 하는데 꾸안꾸야.
무조건.
어, 맞아. 어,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기대해줘야 되잖아.
어.
난 별로 이런 거 안 가고 싶어. 상황이 되면 나가.
형 약간 낯을 가리잖아.
별로 안 좋아해요.
음.
둘 중 내가 한 번쯤 꿈꿔본 연애는 현생 따위 집어치자 파멸로 가자. 서로에게 200% 몰두한 연애. 피곤한 현생 끝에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는 꽁냥꽁냥 귀여운 연애.
아, 근데 둘 다 해봤어.
맞아요. 저는 20대 초반에선 200% 몰두한 연애였다면 후반이 갈수록 바뀌잖아요.
그치, 그치. 그쵸.
맞아, 맞아.
뭔가 안정감 있는 연애를 하고 싶어요.
응, 응, 응.
맞아, 맞아. 나도 꽁냥꽁냥 귀여운 연애가 좋아.
그치.
옛날에는 그냥 한 천포였지.
맞아.
왜 그랬는지 몰라 진짜.
<laughs> 여포였어 옛날에는.
나도 근데 한 미쳐보고 싶어.
아, 맞아. 이 형이 계속 말해.
그냥 항상 그러잖아.
맞아, 맞아.
막 이 사람 생각만 해도 배가 부르고 막 없다 생각하면 식음을 전폐하고 그냥 막 내 팔이라도 하나 뜯어서 주고 싶고.
어.
응.
책.
아, 잠깐만. 나 잘 못하겠어.
<laughs> 같이 나가실래요?
아, 잠깐만. 얼굴 너무 빨개졌어. 나 혼자서 이거 저거 내 얘긴데 하고 있었는데 말이 책임 나 있어서.
그러니까 진짜 막 그냥 막 불타오르고 싶어. 만날 때마다 막 서로
음. <laughs> 그만해. 그만 붙어줘요.
뭐 스네이크였어?
그러니까.
매번 했어, 형이.
그 있잖아.
맞아.
맨날 그 날새도 안 피곤하고 그런 느낌? 하루하루 에너지가 차이는 느낌? 해보고 싶었어. 나만의 디데이 확인법. 카톡 배사랑 비트윈에 깔아놓고 종종 본다. 디데이는 잊을 리가 없다. 매일 마음속 시계가 돌아가고 있다. 대충 기념일이 가까워진다 싶으면 확인해본다.
나는 카톡 회사랑 그런 어플을 깔아놓고 종종 보는 것 같아. 근데 대충은 가늠하고 있어.
음.
찜만 340 정도? 700 정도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나는 카톡 배사랑 비트윈에 깔아놓고 종종 보는데 만나기 전에 항상 디데이를 보죠. <laughs> 확인하고 가야 그 긴장감을 항상 유지를 하면서 물어보면 항상 대답할 유지 그거죠.
너가 물어보잖아.
한 번쯤 싸우면 <laughs> 너 우리 며칠인지 알아?
오늘 며칠이야? 이렇게.
<laughs>
저도 비슷해요. 근데 저는 이제 선빵 날리죠. 오늘 며칠이야 먼저 물어봅니다.
오늘 무슨 날인지 몰라? <laughs>
나는 날짜에 별로 연연 안 해가지고 확인을 잘 안 해.
아, 1년이나 이런 건 세, 형.
그런 건 세지.
그런 건 세고. 아, 큰 건 세고.
근데 막 122일인데 이러면 <laughs> 아, 쏠까?
<laughs>
122일이 뭔데?
그냥 사귄 지 122일.
아,
그냥 드립을 치는 거지.
떡볶이 먹는 날, 떡볶이 먹는 날.
연인과 커플 사주를 보러 간 당신, 결과가 영 좋지 않다. 당신의 반응은? 용하다는 사주집을 뒤져가며 좋은 얘기를 들을 때까지 찾아다니다. 사주는 사주일 뿐 연애는 하지 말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다. 동양 사상이 우리를 허락하지 않는다면 서양으로 간다. 타로를 보러 간다.
아, 나는 딱 나온다. 사주는 사주지. 뭐 이런 거 뭐 다른 이렇게 재미로 하는 거 하면서 넘기자 할 것 같아. 이거 다 사기다. 이렇게.
저는요, 용하다한테 무조건 가요. <laughs> 나 듣고 싶은 말 들어야 돼. <laughs>
그럼 너 말은 확실히 말해줘도 너가 부정을 한다는 거네?
아, 좋은 말 들으러 돈 내고 가는 건데 형 진짜.
야, 좋은 말 들어 돈 내러 그럼 나한테 받아라.
얼마죠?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laughs>
나는 이게 그건 것 같아. 진짜 잘 안 나오면 사주는 사주일 뿐 에이 이런 거 안 믿어 하는데 잘 나오면 아 진짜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아, 그것도 맞아, 맞아.
어 맞아. 와 대박. 맹신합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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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다 그러지.
맹신합니다.
결과가 좋으면 믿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형은?
나는 애초에 안 보러 가.
아,
와.
안 믿어. 나는 애초에 안 믿어가지고 사주라고 하면은 이게 외국인 없는 거잖아.
타로는 있잖아 또.
타로는 또 뽑기운이라 생각해서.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넘어갈게요. 다음 중 내가 꿈꾸는 럽스타그램 유형은 연인이 찍어준 내 사진과 함께 하트 하트 하트와 꽃으로 은근히 행복한 연애를 자랑한다. 연인이 준 선물 사진 정도만 가끔 올린다. 대놓고 연인과 함께 찍은 셀카를 달달한 멘트와 함께 올린다.
어렸을 때는 좀 많이 자랑했었던 것 같아.
음.
그니까.
근데 <laughs> 저기요?
<laughs>
그러지 마세요. 근데 지금은 이제 연인 준 선물 사진 정도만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나는 SNS에서 각자 개인 인간관계가 좀 섞여 있으니까 럽스타그램 안 하고 비공개 계정으로 서로 럽스타그램 할 것 같아.
아, 맞아요. 나 저도요.
이게 나는 요즘 서로 셀카 찍고 막 기념일 하고 막.
아, 그 아이디?
<laughs> 제 아이디어?
아니 그거 말고
뭐 <laughs> 이렇게 가자는 거예요?
너는?
나 찬웅이랑 똑같은 것 같아.
형?
나는 아리까리?
<laughs>
아리까리?
그러니까 어디 좋은 데 오면은 이렇게 살짝 분위기 좋은 데 왔다 이렇게 찍고 올리고 막 이 정도?
티나주고.
그냥 선물 정도만? 선물 정도만 진짜로.
음.
난 별로 티내는 거 안 좋아해가지고.
음.
소개팅에 나온 상대가 생각보다 훨씬 내 스타일이다. 이때 드는 생각은 지금 이 순간 대화에 집중해서 어디를 공략해야 나에게 넘어올지 고민한다. 이 사람과 손잡고 거닐 생각에 설렌다.
이 사람과 손잡고 거닐 생각 생각하죠.
<laughs> 저도요. 전 이미 결혼까지 생각했어.
이렇게 생각하고 나서 첫 번째 걸 또 생각할 것 같아. 공략할 방법을.
맞아요. 너
그러니까 일단 큰 그림 그려놓고 이제 세부적으로 짜죠.
나는 여기는 없는데 조심스러워질 것 같아.
어.
로봇이 된다고? 그때.
너무 마음에 드니까 이걸 아니 와, 진짜 이런 사람 있다?
아.
급하지도 않고 또 소심해 하면은 그 선을 잘 지키려고 노력할 것 같아.
형이 그런 경험이 있어 그러면?
모르겠어요. 나 기억이 안 나.
나는 이 순간 대화에 집중을 하는 것 같아.
음.
근데 공략해서 넘어올지 고민은 안 하는데 그런 것까지는 못해.
그니까.
벌써 내 뇌는 멘탈이 나갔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그러게만 될 것 같은데?
그 정도는 할 것 같아. 다음에 어떻게 또 보자 하지?
오!
어.
이거 오늘 놓치면 안 된다.
어.
맞아, 맞아, 맞아.
후회한다.
괜히 또 마음에 들잖아. 얘는 나 마음에 안 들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든다니까.
오. 맞아, 맞아.
괜히 자신감 떨어져요.
어.
그러지 마! 내 핸드폰 속 연인 사진 관리법은 따로 폴더를 만들어 정리한다. 그냥 찍히는 대로 냅둔다.
원래 핸드폰 정리 자체를 안 해가지고.
따로 폴더 만들지 않아요?
에?
그리고 따로 폴더 만들어요.
만들죠.
진짜로?
왜냐면 내 개인 그거랑 섞여가지고
근데 아이폰은 이렇게 좋아요 버튼 누르면 되잖아.
내가 또 다른 좋아요 누를 수 있잖아. 그랑 섞이니까 따로 폴더로 저는 만들어요.
어, 어.
저는.
오, 진짜?
나중에 정리하기 쉽게.
아, <laughs>
한 번에 지우개?
야, 그건 편하겠다.
와, 야, 이거 하인이다들, 야, 이거 잘한다. 야.
넌 어떻게?
나도 폴더를 만들어.
한 번에 지우개?
<laughs> 삭제하기 편하죠.
아니야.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 발랄한 고자라는데요. <laughs> 인싸 of 인싸, 사람이 최고예요. 남일도 내 일처럼 두 팔 걷고 나서서 도와줘요. 연애를 할 땐 쫑알쫑알 옆에서 이러쿵 저러쿵 하나부터 열까지 이야기하는 게 매력 포인트래요. 그렇지만 그래도 절대 공유하지 않는 나만의 비밀도 갖고 있어요. 의외로 상대를 신뢰할 때까지 시간이 걸린 편이에요.
나는 사람들은 당신을 연애 고자라고 부르면서 외롭지 않냐 하지만 사실 혼자도 나름 행복하지 않나요?
오. 오. <laughs> 맞아.
맞다.
가끔 혼자 우울감에 빠지는 날도 있고 혼자 있고 싶을 때도 많은데 연애를 하면 억지로 만나야 하는 생각을 해요.
우리한테 했던 말인데?
미친.
<laughs>
사랑에 빠진다면 내가 배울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에게 끌려요. 내 관심사를 이미 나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나 내 논리를 깨버리는 모습에 분하지만 매력을 느껴요.
와,
그런 사람 있나요?
완전
와,
<laughs>
똑같다.
똑같다, 똑같다.
진짜 똑같다.
진짜.
생각보다 인기가 있는 스타일일 수 있어요. 그런데 너무 발랄한 사람들에게는 거부감을 느껴서 자연스럽게 방어태세를 취하게 돼요. 그거 님 좋아서 그런 거예요. 너무 피하지 말아요. 팁! 연애를 할 때 의도치 않게 애인에게 팩폭하게 될 때가 있어요.
어. <laughs>
사실을 말했을 뿐이라고 하겠지만 가끔은 사실을 숨기는 게 나을지도 몰라요.
그래, 좀 숨겨.
그래.
사랑하는데?
어?
숨겨?
아, 숨길 때도 있어야죠, 뭐.
그래요.
맞아, 맞아.
<laughs>
저는 시어머니형 고자. 연애를 할 때도 책임감과 신뢰를 갖고 안정적인 연애를 하는 편이에요. 상대의 보호자 역할을 하는 편이에요. 그걸 본인도 잘한다고 생각하고 즐기는 편이에요. 근데 상대가 그렇게 느낄지는?
음.
내가 꼰대기가 있네. <laughs>
자신에게나 상대에게나 엄격한 잣대를 세워요. 그래서 사소한 것에 정이 떨어지면 급속도로 마음이 식을 수가 있어요.
음.
당신의 연인은 당신의 부하 직원이 아니에요. 낯간지러워도 가끔은 담백한 말로 사랑을 확인해주는 것을 잊지 말아요.
오.
음. 너 사랑 표현이 좀 서투냐?
그런가 봐.
아닌 것 같은데.
그니까.
저는 이제 발랄한 고자 영진이랑 똑같은데 난 이 부분 좀 소름 돋았어.
뭐?
표정을 못 감추는 순수하고 같은 면모를 가졌어요. 사랑은 유치한 게 맛이라고 생각해요. 지지고 볶고 물고 빨고 세상 유치한 짓 다 하는 거예요. 지금 사랑하는데 어때요? <laughs> 개 맞죠?
그러네요.
개맞춰네.
<laughs> 혹시 SNS나 사진첩이 연인의 사진으로 가득 차 있지 않나요? 온 세상이 다 알도록 연애하는 스타일. 와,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스타일이긴 해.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아요. 형이 근데 진짜 너무 맞는 거야.
그래?
그니까.
야, 형 보고
나
이런 거 안 믿는다면서요?
그랬어.
지금 소름 돋았어.
저요? 안 믿어요.
네.
그래서 저는 방금도 이 생각이었어요. 뭐 10개 던지면 하나는 맞겠지.
<laughs>
이런 사람이에요.
아, 이런데 어떻게 사주를 봐?
<laughs>
그러지 않을까? 이렇게 적어놓으면은 하나는 맞을 거 아니에요.
근데 나도 그런 생각이. 보통 이렇게 애매하게 말해요, 사주 보면.
음,
근데 여러분도 그냥 재미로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거 특징 좋은 것만 딱 습득하세요. 이런 거 나쁜 건 다 버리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해서 연애 고수 나온 사람 댓글 달아주세요.
와, 나 진짜 궁금하다.
그게 있어?
<laughs> 있을 수도 있지. 연애 고자 테스트니까 잘하는 사람 있지 않을까?
절대 없지 않을까?
그런가?
맞지?
응, 절대 없을 것 같았어.
어.
왜 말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내가 할 말을 네가 대신했어.
아니, 고자가 이렇게 세 명이 나왔는데.
그러니까.
그러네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네.
첫사랑의 기억을 떠올릴 때 나는 솔직히 잘 기억이 안 난다. 그땐 그랬지. 잠시 타임머신 타고 추억 회상하게 된다.
첫사랑 그때 그랬죠.
네.
좋았죠. 그리운 건 그대일까 그때일까.
<laughs> 그때니까.
<laughs>
그때나 뭐지? 뭔 노래지?
<laughs> 뭔 노래지?
뭐야?
<laughs> 뭐 하나 있었는데 그때 미처 뭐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